음.
내가 이렇게 아픈데 안 먹어도 되나? 내가 이렇게 열이 나는데 열을 냅둬도 되나?
아. 음.
안녕하세요. 산소형제티비의 미니아빠.
슈니 아빠입니다.
지난번에 아이들 감기에 대해서 진료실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을지에 대해 얘기를 했죠.
음.
근데 아이들뿐만 아니고 요즘 성인분들도 감기 되게 많이 걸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마스크 해제되고 환절기 이제 겹치면서 요즘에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산모분들도 감기 걸렸을 때 진료실도 많이 오시거든요.
맞아요. 되게 걱정은 많이 하시는데 사실 약 드시기는 또 되게 무서워하시잖아요.
음. 어, 맞아요. 아파도 걱정, 약 먹자니 걱정, 또 감기 걸렸을 때마다 산부인과 가서 진료하기도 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대학병원을 다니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좀 거리가 먼 데를 다니시는 분들은 가까운 뭐 내과나 이런 데 진료를 보게 되는데, 그런 내과나 이비인후과에서 처방을 잘 안 해주는 경우도 있고, 약을 처방을 해줬어도 괜히 좀 찝찝해서 못 드시는 경우도 있어요.
아. 어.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정말 감기 걸렸을 때 약을 먹어도 괜찮은지, 약을 처방받았으면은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저희가 지난번에 아이들 감기 걸렸을 때 영상 찍으면서 소아과 의사는 뭐가 궁금하냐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네.
그럼 산부인과 의사는 산모분이 감기 걸렸을 때 어떤 게 궁금해요?
일단은 소아과랑 비슷해요. 감기든 어떤 감염성 질환에 걸렸을 때 가장 궁금한 게 열이 나냐, 그리고 열이 나면은 얼마나 나냐, 이게 궁금한데, 특히 임신 중에는 고열이 날 경우에는 아기한테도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음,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발열을 동반했나, 그리고 열이 나면 얼마나 났나, 이게 제일 궁금하고, 배도 같이 아프신 분들도 있거든요.
음.
실제로 조기 수축이 오는 경우도 있고, 조기 수축과 상관없이 다른 복통이 오시는 분들도 있어서 복통이 같이 동반이 됐나 그것도 궁금하고, 뭐 기침을 하거나 재채기 하는 것 때문에 배에 힘이 들어가서 그 불편한 건 없는지 그런 것도 이제 같이 궁금합니다.
음. 아, 아. 그러니까 뭔가 비슷하긴 한데 포커스가 조금씩 다르네요.
음, 음,
똑같이 열이 나는 게 궁금하더라도 그게 태아한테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고, 또 기침가래가 궁금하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배가 아프진 않는지 <laughs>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니까, 이래서 감기 걸려도 산부인과를 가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맞아요. 특히 이제 열이 소아랑 조금 더 다른 게, 소아는 애가 안 처지고 잘 논다면 열이 좀 있더라도 해열제를 조금 보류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근데 임신 중에는 열이 이제 오르기 시작하는 것 같으면 빨리 해열제를 먹는 게 좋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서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산모분들이 열이 왜 중요하냐면 삼십구 도, 사십 도 이렇게 고열이 나기 시작하면 양수의 온도도 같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쵸. 데워지죠.
네, 그러면 태아가 같이 체온이 올라가게 돼요.
어, 그러겠네.
태아도 같이 체온이 올라가서 제일 중요한 뇌 발달, 단백질 이런 합성을 할 때 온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에 영향을 좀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임신 중에는 사우나도 하지 말라고 그러고, 핫팩 같은 거나 전기 담요 같은 거 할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게 양수의 온도가 올라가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산모분들은 발열을 항상 조심하시고 체온 측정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음, 오히려 소아과보다 더 작은 아기가 있는 거니까, 아, 더 빡세게 열을 관리해야 되는군요.
그러니까 네, 내가 열이 나면 아이도 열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음, 그렇겠네요.
네.
음.
그럼 그렇게 해서 병원에 가면 산부인과 선생님이 약을 주시잖아요.
음.
감기약을 주시는데 그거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니까 처방을 해드려요.
그쵸.
<laughs> 다 이렇게 질문해.
<laughs> 너
내가 처방을 하잖아요. 약 잘 드세요. 그러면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그러면 내가 안 되는 걸 드리겠어요?
안 되면 안 주.
이렇게 물어보는데, 근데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돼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안 먹어도 되나?
음.
내가 이렇게 열이 나는데 열을 냅둬도 되나?
아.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쉬워요.
음.
그래서 산모분들은 그 증상, 그 제일 불편한 거, 요거 위주로 좀 처방을 해드립니다.
음.
예를 들어서 열이 난다 그러면은 해열제, 해열제 중에서는 이제 아세트아미노펜, 그리고 이제 기침 때문에 배도 좀 아프고 잘 때 자꾸 깬다, 힘들다 그러면은 기침 가라앉히는 약, 뭐 진해거담제 이런 거 좀 추가해서 드리게 되고, 뭐 콧물 때문에 너무 불편하다, 재채기를 뭐 시도 때도 없이 하고 그러면은 이제 콧물약 이런 걸 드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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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막힘이 되게 심하면 잘 때 산소 포화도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어, 그쵸, 그쵸.
성인들도. 그러면 아기한테 가는 산소도 줄어들기 때문에 코막힘의 증상도 너무 심하다면 처방받은 약을 잘 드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어요.
어, 음. 네, 맞아요.
음. 그러면 병원이 닫았어요. 근데 이제 당번 약국은 열었어.
음, 음, 음.
그러면은 열이 나니까 약은 먹어야겠는데 약국에서 종합감기약을 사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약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집에 있을 수 있죠. 음.
네. 그럼 그거 먹어도 돼요?
사실 종합감기약은 먹어도 됩니다. 먹어도 문제될 건 거의 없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종합감기약, 우리가 일반 의약품이라고 하죠. 일반 의약품에 들어가는 약들은 위험한 성분이 들어간 약은 별로 없어요. 음.
그런 거 허가 안 해주죠.
그죠. 허가도 안 되고 용량도 좀 적고, 그래서 태아한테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음. 어, 맞아, 맞아. 음.
종합감기약은 원래 임신 중에는 거의 안 드세요. 근데 언제 많이 드시냐면 임신인 줄 몰랐을 때, 임신인 줄 모르고 집에 있는 종합감기약을 먹었다.
음. 음.
근데 임신을 확인했어. 병원에 와서 임신인 줄 모르고 종합감기약을 먹었는데 괜찮나요?
음. 음.
이런 질문 제일 많이 하세요.
음.
사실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임신인 줄 알고 먹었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한두 번 먹는 건 괜찮은데 장기간 먹었을 때 조금 주의해야 될 거는 간혹 카페인이 들어있는 종합감기약이 있습니다.
음. 음.
종합감기약에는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가 들어가는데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는 너무 졸려요.
음. 어, 우리가 그게 이거 졸린 약이에요 하고 처방하는 게 그거예요.
어, 맞아요. 네.
예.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는 안전합니다. 임신 중에 복용하셔도.
음.
왜냐면 이게 이제 입덧약에도 들어가는 그런 거라서. 어쨌든 그게 졸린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카페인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인이 근데 생각보다 양이 꽤 많습니다.
음. 아, 거기 들어있는 약이요?
네. 한 알 자체는 적어요.
어.
한 알에 십오에서 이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한 번 먹을 때 두 알을 먹고 하루에 세 번 먹었다.
음.
그럼 하루에 한 백이십 밀리그램이 돼버려요.
음. 어.
임신 중에 삼백 밀리그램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이거에다가 카페인 들어간 음료나 음식을 섭취를 했다 그러면은 조금 많이 먹게 될 수가 있겠죠.
음. 음.
종합감기약을 먹어서 걱정이 된다고 하실 때는, 그래서 저는 걱정을 더 덜어드리기 위해서 약 이름을 알아오시면 좀 더 설명을 잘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쵸.
혹시 임신인 줄 모르고 종합감기약을 먹었거나 아니면은 주말 사이에 감기 증상이 너무 심해서 집에 있는 종합감기약을 복용을 하셨을 때는 사진을 좀 찍어 오시면 좋아요.
음. 음. 아, 그리고 이거는 다른 약도 마찬가지인 게 다른 병원에서 처방받던 약이 있는데 그 약을 들고 오시는 것보다는 처방전이나 그 약국에서 받은 약봉투 그걸 사진을 찍으시는 게 좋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왜냐면 알약 들고 와봤자 저희가 그거 보자마자 알 수 없어요.
몰라요, 몰라요.
임신을 확인했는데 지금 먹는 약이 괜찮은지 확인하시려면 약 이름이 적힌 거, 그 자료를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맞아요. 요즘엔 약봉투에 다 적혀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그거 가져오세요.
네.
<laughs> 근데 요즘 간간히 독감 환자가 계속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산모분들 중에 독감에 걸렸는데 약을 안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음. 어, 많죠.
근데 그거 드셔도 되는 거예요?
일단 항바이러스제들, 특히 이제 코로나 때 또 많이 나왔죠.
음.
네.
아, 네네네.
독감에는 뭐 타미플루 약을 많이 쓰게 되고, 음. 그런 항바이러스제 이름 자체가 뭔가 세 보여.
무서워. 무슨 미르.
근데 사실은 임신 중에는 바이러스 감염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건강한 성인분들은 독감에 걸려도 사실 좀 많이 아프긴 하지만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임신 중에는 독감에 걸리면 폐렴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꽤 있고, 폐렴으로 넘어갔을 때는 산모도 그렇고 태아도 그렇고 치사율이 꽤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임신 중에 독감에 걸린 사람이랑 접촉만 해도 예방적으로 먹으라고 나와요.
어,
그 말은 항바이러스제를 먹어서 안 걸리거나 걸렸어도 증상이 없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어, 음,
그러니까 안전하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처방을 받으셨다면은 처방받은 대로 잘 드셔야 되고, 집에서 너무 오래 참으면 안 돼요.
음, 맞아요.
이게 발열이 생기고 나서 이틀 안에 복용을 시작을 해야 효과가 있어요. 이게 너무 지나서 막 삼, 사일 지나고 나서 항바이러스제를 먹어도 사실 큰 효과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 의미로 약간 예방적으로 복용하라는 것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항바이러스제는 만약에 처방받으셨다면 용법대로 잘 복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게 임산부분들이 처음 임신 확인했을 때 임신 초기 때 그 먹었던 약을 되게 걱정하신다고 했잖아요. 사실 임신 초기 때가 제일 걱정을 많이 하시고 중기 때 되면 좀 괜찮지 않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게 임신 주기별로 감기에 주의해야 되는 그런 특징들이 있나요?
어, 네, 있죠. 특히 이제 임신 팔 주에서 한 십삼 주 이 사이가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왜냐하면 이때는 모든 장기들이 만들어질 시기예요. 뭐 심장도 만들어지고 두뇌도 만들어지고, 음.
음,
이때를 우리가 발생을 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 이후는 사실 그 만들어진 것들이 커지는 시기. 그래서 이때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 정말 기형이나 다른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때는 이제 웬만하면은 약을 잘 처방하지는 않지만 만약에 열이 난다, 그게 더 안 좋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두뇌나 심장 같은 것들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열이 난다 그러면은 그 발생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이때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좀 더 치료를 해야 된다.
그쵸. 음, 음,
무조건 참아야 되는 시기는 아니다.
음,
그리고 임신 중기부터는 약 처방할 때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어, 웬만한 약은 거의 다 복용하셔도 되고, 왜냐면 중기쯤 되면 웬만한 장기들은 거의 다 생겼어요.
음,
그래서 항암 치료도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웬만한 약들은 대부분 괜찮습니다.
음. 어, 그 항암제도 되는데 감기약이 안 될 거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불편한 증상이 있거나 열이 난다 그러면 음. 약을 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럼 임신 후기는 더 괜찮은 거 아니에요?
임신 후기는 사실 뭐 이미 태어난 애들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조금 이르면은 뭐 신생아 중환자실 이런 데서도 우리가 필요하면 약 주잖아요, 애기한테.
네. 음. 그쵸.
엄마한테는 굉장히 좋은 필터라고 할 수 있는 태반도 있고 하니까 웬만한 약은 다 먹어도 되는데, 출산에 임박했을 때 열나면은 조금 곤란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입원을 바로 못할 수도 있어.
아, 맞아.
저는 이걸 언제 느꼈냐면, 민이 동생 임신 중에 그때가 삼십팔 주 정도였었는데 갑자기 양수가 터져가지고 둘째가 급하게 갔어요, 병원에. 병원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삼십칠 점 팔 도인가 그랬어요.
어.
못 들어갔어.
코로나 검사라고?
<laughs> 코로나 검사 막 시간 막 여섯 시간 막 걸리는데 그 검사 결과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출산하고 나서도 열이 났었어가지고 아기를 또 못 봤어요.
어.
그런 문제가 또 있더라고요. 요새는 조금 완화되긴 했겠지만 그래도 개인 병원이나 대학병원이 아닌 경우에는 발열이 있다면은 분만을 못 할 수도 있어요. 병원마다 좀씩 다르긴 하겠지만 이때는 감기 걸리는 것 자체는 큰 문제는 안 되겠지만 분만할 때 좀 힘들 수가 있다. 그래서 예방을 좀 잘해야 된다.
음.
근데 이거는 임산부뿐만 아니고 예비 아빠분들, 네, 옮길 수가 있으니까.
그쵸. 어디 놀러 다니면 안 되겠네.
아, 그럼요.
음.
모두가 아기가 나올 때를 대비해가지고 건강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 산모분이 감기 진료를 하러 병원에 갔어요.
음.
그러면은 산부인과 의사 입장에서 이 얘기는 좀 해줬으면 좋겠다. 추가적인 내용.
추가적인 내용, 열 나는지 이런 건 당연히 물어볼 겁니다.
음.
기침이 너무 심한데 기침약을 받기 싫어가지고 얘기 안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하하하.
처방을 할까봐. 근데 만약에 기침이 너무 심해서 배가 좀 아프고 잘 못 자고 막 한두 시간마다 계속 깬다 그러면은 그때는 좀 얘기하셔가지고 필요하면 약을 좀 처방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열 나는 거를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지만 다른 동반 증상도 그거 못지않게 중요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그런 다른 동반 증상 때문에 불편한 게 있으면은 다 얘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감기 때문에 내과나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약을 처방 받으셨어도 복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음.
그 선생님들도 임신 중에 복용할 수 있는 약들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약을 꼭 처방받은 대로 잘 복용을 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처방받은 약 봉투를 가지고 산부인과 진료 볼 때 가지고 가셔서 이 약을 먹었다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만약에 감기 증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밥을 잘 못 드신다, 물 마시기도 좀 힘들다, 그런 게 있으시면은 그것도 얘기를 좀 하셔야 돼요.
어, 저희가 안 그래도 수분 섭취량이 평상시보다 더 많이 늘어난다 했잖아요, 임신하시면.
음. 음. 맞아요.
근데 평소보다 더 못 먹는다라고 하면 그건 꼭 말씀을 하셔야겠네요. 필요하면 수액 맞거나 하셔야겠네요.
네. 네, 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독감 환자를 접촉했을 때 예방적으로 약을 먹어야 된다 했잖아요.
음.
그래서 혹시 뭐 남편이나 집에 아이가 있다면 같이 아픈 사람은 없는지, 혹시 뭐 다른 증상 때문에 치료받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이런 걸 좀 같이 얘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웬만한 감기약은 임신 중에 복용해도 괜찮다. 대신에 안 걸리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개인위생, 특히 주위 가족분들, 다른 가족분들도 같이 안 걸리도록 개인위생을 철저히 잘 지켜주시면 좋겠고, 혹시 집에 아이가 있다면 그게 좀 힘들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때 소아과 가셔가지고 같이 진료 보고 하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감기약 먹기 싫어서 이걸 내가 좀 참아야지 라고 생각했다가 생각보다 우리 뱃속에 있는 아기한테 안 좋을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너무 참는 것만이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필요한 진료는 꼭 받으시고 안전한 약들만 주시니까 그런 것들 복용하시면서 엄마 몸뿐만 아니라 아기까지 같이 건강해야 되는 거니까 두 사람의 건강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엄마가 건강해야 태아도 건강합니다.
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임신 중에 안 그래도 힘드신데 환절기에 감기 안 걸리도록 주의하시고 감기 빨리 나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